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 회입니다. 자, 일 번 어느 수용가예요? 어느 수용가에 어, 변압기가 그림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변압기가 그림같이 설치되어 있는데 각 변압기 연결된 수용관군의 설비 용량, 수용률군의 부동률, 변압기 상호간의 부동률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죠? 근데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별 네 개짜리에도 같이 붙어있는 문제지만 뭐를 얘기했냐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표로 나눠 놓은 게 좀, 좀 특이해서 한 번 더 넣어놓은 거예요. A군에, 그죠? 어, 전력 공급하기 위한 변압기 일 번 변압기 용량, 이 번 변압기 용량, 간선에 걸리는 최대 부하를 계산해라 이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요, A 변압기는 설비 용량이 얼마예요? A 변압기는 오십 킬로와트, 수용률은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수용가간, A 수용가간의 부동률이 일 점 이 있어요. 그죠? 역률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자, 계산했더니 이십오 케이브이에이예요. 그죠? 어, 원래 정격에도 이십오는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요. B에 대한 걸 계산해라. B에 대한 건 얼마예요? 삼십 곱하기 영 점 오. 설비 용량 곱하기 수용률. 그 다음에 부동률은 똑같이 일 점 이, 역률은 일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만 하시면 되죠. 이것도, 이건 얼마예요? 십이 점 오 케이브이에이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이거 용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정격표를 안 줬으면 그냥 계산값으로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요. 간선에 걸리는 최대 부하. 간선의 최대 부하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간선에 구하려면 이거 A쪽 최대 전력, 최대 전력 뭐야? 변압기 용량이잖아. 이십오. 얘는 십이 점 오. 얘들 간의 부동률이 일 점 삼인데 해서 계산했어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이십팔 점 팔오 킬로와트로 제가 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교수님 이거 케이브이에이고 케이브이에이인데 역률로 나눠줘야 되지 않습니까? 역률이 일이기 때문에 역률이 일이면 유효전력이나 킬로와트나 케이브이에이가 똑같죠. 언제요? 역률이 일이면. 이거죠. 그러니까 그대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헷갈려 했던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 근데 이 문제는요, 어, 우리 쪽에서 보면, 전기기사 쪽에서 보면 별 두 개짜리 정도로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 산업기사에는 여러 번 나왔던 거고요. 공사기사에도 여러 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앞으로도 또 이런 류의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자, 칠 번입니다. 어, 출력이 칠 점 오, 역률이 팔십 퍼센트인 삼상 삼백팔십 볼트 유도전동기가 있습니다. 일 번 병렬로 전력용 컴페-, 캐패시터를 설치해서 역률 구십 퍼센트 할 때 콘덴서 용량. 자, 일 번 콘덴서 용량은 P의 탄젠트 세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하고 단위는 무효전력임에도 불구하고 케이브이에이로 한다 그랬어요. 자, 자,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시면 된다 그랬죠? 킬로와트로 하시면 된다. 자, 그러니까 칠 점 오 킬로와트고요. 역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이거를 구십으로 바꿔라 이거죠? 자, 구십으로 바꿔서 했다. 그랬더니 일 점 구구 케이브이에이가 나왔어요. 이 번이에요. 일 번에서 구한 용량 공급하기 위해서 한 상당 전력용 캐패시터 용량을 계산해라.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 캐패시터는 델타로 했다. 자, 콘덴서 용량은 세 배 오메가 씨 이의 제곱인데 델타로 결선하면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똑같기 때문에 세 배 오메가 C의 V제곱이 될 거예요. 이때 C를 구하라는 거야. C. 세 배 오메가의 V제곱에 Q예요. 해서 뭘로 구하랬어요? 마이크로페럿으로 구하라니까 I의 십의 육 승 곱해주고 계산을 해버리면 굉장히 심플하게 되겠죠. 그래서 십의 육 승 아예 그냥 계산해준다 이거죠. 자, 콘덴서 용량은 일 점 구구 곱하기 십의 삼 승. 일 점 구구 케이브이에이였죠? 어, 그 다음에 삼. 오메가는 이 파이 곱하기 육십. 그렇죠? 어, 주파수 육십이죠. 어, 그랬더니 전원회로 주파수 육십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 전압은 얼마입니까? 삼백팔십의 제곱. 요거 해서 집어넣으시면 십이 점 일구 마이크로페럿이 됐습니다. 자, 요런 문제 굉장히 중요해요. 어, 굉장히 그죠? 중요하고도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삼 회입니다. 이 브이십이 정격 차단 전류가 이십사, 정격 전압이 백칠십이에요. 정격 차단기 정격 전압이 백칠십인 걸로 봐서는 뭐예요? 이미 일오사 쪽에 가깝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일오사 쪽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뭐 그것도 모르고 있다면 곤란하지만 어쨌든 차단기 용량은 삼상이니까 루트 삼 곱하기. 왜 삼상인 줄 알아요? 일단 벌써 정격 전압이 일오사면 삼상이죠. 그죠? 어, 일단 우리나라의 일오사, 삼사오, 칠육오는 삼상이에요. 무조건. 삼상에 차단기의 정격 전압, 정격 차단 전류를 해서 엠브이에이 단위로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서 루트 삼에다가 정격 전압은 백칠십, 그 다음에 정격 차단 전류 이십사 해서 계산을 하니까 얼마요? 칠천육십육 점 칠칠, 그죠? 엠브이에이가 나왔어요. 표를 줬죠? 칠천육십육이니까 이거보다 큰 거 쓰면 되죠? 아, 칠천삼백 엠브이에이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